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천지화농원의 팀장 박장원입니다. 천지화농원은 뭐 다른 조경수를 생산하진 않고 무궁, 오직 무궁화 하나만 생산하는 무궁화 전문 농원입니다. 그래서 뭐 가로수형, 정원수, 묘목, 컨테이너 재배 뭐 그런 등등 그런 물건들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농원입니다. 무궁화 하나만. 저는 십 년 정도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. 거의 이십, 삼십 년 지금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무궁화는 보통 여섯 가지 계열로 나뉘는데요. 뭐 이제 원래 이제 한 품종 한 품종인데, 그 이제 저희가 천지화농원에서 한 나무에서 여섯 가지의 그 모든 품종을 볼 수 있게끔 지금 그 상품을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그래서 한 나무에 여섯 가지가 꽃이 피고, 또 개화 시기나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고르게 맞춰져 가지고 일정하게 피었다가 또 같이 꽃이 지고, 그러니까 한 나무에서 여섯 가지 꽃을 볼 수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또 많게는 이제 열 가, 열 개 뭐 겹꽃이라든지 그런 것도 추가적으로 해서 뭐 그런 나무도 지금 있습니다. 무궁화는 이제 보통 그 홀꽃으로 색깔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사달개, 그리고 청단심계, 적단심계, 배달개, 백단심계, 이렇게 여러 가지의 그 여섯 가지의 꽃이 있습니다. 우선은 화분을, 화분의 좀 장점이 다 알다시피 그 일반 노지에 심어져 있는 나무를 굴취했을 경우에는 뿌리 손상도 심하고 그의 하자율도 많이 높은데, 이 화분으로 하게 됐을 경우에는 그냥 화분을 꺼내서 그 땅에다 바로 이식하면은 그대로 꽃도 볼 수 있고 나무 스트레스도 덜하고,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올리는데 화분을 땅에 묻은 거는 수분, 수분 건조가 너무 심하고 무궁화는 수분에 너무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지 땅에다 매립하는 형식으로 지금 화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무궁화는 뭐 어떤 나무든지 전체적으로 병은, 병해충은 다 있는데, 특히 이제 진딧물, 예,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사람들이 좀 이게 말이 많은데, 그것도 실질적으로는 이게 식재하고 뭐 약재, 뭐 이게 농약사 같은 데 나와 있는 뭐 코니도 뭐, 아니 뭐 그런 이제 진딧물 전용 약재를 뿌린다거나, 그리고 또 잎마리 나방 같은 게 무궁화에는 좀 많은데 그런 거 방제 같은 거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그렇게만 해주면은 그렇게 병충해가 많이 없는 나무입니다. 그러니까 좀 오해하는 게 많습니다, 무궁화에 대해.
아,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공서나 조경회사나 그리고 공익단체 그런 데에서 기념식수, 뭐 행사용, 그리고 일반 소비자가 집 화분에도 심을 수 있고 그렇게 뭐 전체적인 틀에서 이렇게 납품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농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무거래를 잇다. 썸트리.